응오탄반이 시대를 다룬 할리우드 영화를 연기하는 것은 할리우드 영화가 처음이 아닌데, 이번에는 블록버스터 더 브라이더 크리에이터에서 응오탄반의 역할이 더 과감한 행보를 보일 것으로 예상돼 콜류스가 곧 개봉한다. 이백 년 된 로봇처럼 인공지능이라는 주제를 전개하다. 터미네이터는 모두 인간과 기계의 간극에 대한 고민을 던진다. 블록버스터는 폭발, 인공지능이라는 맥락에서 인류에 대한 많은 고통스러운 질문을 던지며 창작자의 탄생을 기다리고 있다. 제작자가 방금 영화의 최신 예고편을 발표했습니다. 암피의 기원에 대한 일부를 공개하며 마스터라인 주나보스, 메스터라인 조너보스는 사람을 보호하기 위해 에이아이 기술로 탄생했지만 우연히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원자폭탄을 터뜨렸다. 엔진은 인류를 멸망시킬 수 있는 대량 살상 무기입니다. 로봇은 처음에 암파이의 편을 들었지만 그녀를 버렸습니다. 암파이는 워싱턴 용병의 손에 떨어졌습니다. 많은 세부 사항은 로봇이 인간에 가까운 사고방식과 개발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영화 제작자들은 로봇에 대한 공상과학 영화에서 다시 한번 인류에게 질문했습니다. 케미 역에 출연하는 구성요소로 배우 외에 게시자는 엔지오 탐 벤의 캐릭터에 더 많은 시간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소녀 암피와 캐릭터의 대화도 도입부에 나타납니다. 포획, 전멸, 대치 임무를 맡은 트럼펫 아래의 용병 중 한 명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탐벤은 눈길을 끄는 전투 장면을 통해 자신의 무술 실력을 뽐낼 기회를 가질 것으로 기대된다. 지난 구월 말 개봉 예정인 이 영화는 컬트 영화에 출연한 응오탄반 감독이 맡았다. 거기에 여배우이자 프로듀서인 호탄 벤이 참여하는 가장 큰 블록버스터입니다. 제조업체의 엄격한 보안 규정으로 인해 엔지오 탐 벤은 건설에 대한 어떠한 정보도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또한 개인 페이지에 영화 사진을 공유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참여하는 동안